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구글 바드에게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주가가 이천이십삼 년 말에 어떻게 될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대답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론 머스크는 좋아하진 않지만요. 시장의 이목을 끄는 데는 상당한 능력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것은 높이 살만합니다. 테슬라 주가가 연일 상승하면서요, 주주들에게 상당한 수익을 제공을 하였고, 테슬라의 엄청난 성공 속에 EV 시장은요, 미국과 중국에 기반을 둔 스타트업 기업들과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이의 테슬라라 불리우던 루시드와 리비안이 현재는 경제 상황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앞으로 EV 시대에 발맞춰 차근히 준비 중인 기업이라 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인공지능 챗봇인 구글 바드에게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들의 주가에 대해서 물어본 결과는요. 먼저 테슬라에 대해서는 특히 낙관적이었는데요. 세계 최대 EV 회사 주가가 주당 삼백 달러로 연말을 마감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고, 현재 가격 수준에서 대략적으로 십육 퍼센트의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기 차량 시장에서 회사의 지속적인 지배력과 태양열 및 에너지 저장 장치와 같은 새로운 시장으로의 확장 계획을 기반으로 예측을 했다고 말을 하였네요. 다음은 리비안인데요. 나스닥 백에서 제외가 확정이 된 가운데 구글 바드는 어떠한 답변을 내놓을지 한번 들어보면, 심각한 공급망 제약과 리콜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낙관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챗봇은 이제 이십에서 이십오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었고, 현재 주가에서 삼십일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의 잠재적 상승 여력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바드는요, 이천이십삼 년 예상되는 생산 증가, 공급망 장애 완화 및 강력한 고객 기반과 같은 몇 가지 주요 요인 기반을 보고 있었지만 추가 생산 또는 공급망 중단으로 인해서 주가가 십오 달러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고 바드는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리비안 주가가 십사 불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루시드입니다. 어, 많이들 답답하시죠? 속 시원하게 한번 상승 갔으면 좋겠는데요. 하락에 이어서 지속적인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피말리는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장 더 지칠 수 있는 것이요, 다른 주가와 이제 비교가 되기 때문에 더 힘들 수는 있겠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 생각하면서 잘 한번 이겨내 봅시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훨씬 작은 EV 제조업체인 루시드의 경우는요, 바드가 이제 주식이 현재 가격에서 저평가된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긍정적인 환경에서 자동차 회사는 주가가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요, 주당 십에서 십이 불에 도달할 수 있고 이는 현재보다 오십이 퍼센트에서 팔십삼 퍼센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수많은 역풍과 치열해지는 경쟁에 직면해 있어서요, 주가가 육에서 팔 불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말을 했지만 현재 주가는 육 불대에 머물고 있는 중입니다. 오 불까지 이야기가 나오지 않은 것이 다행이네요. 이제 중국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고 판매하는 동시에 현지 생산까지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삼 년 가장 중요한 시기인 삼, 사 분기와 이천이십사 년이 루시드 그룹에 있어서 성장성 폭발이냐 지속적으로 고전을 할 것이냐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폭발에 더해서 투더문을 외치고 있는 만큼 힘들 내시기 바라겠고요. 자, 다 같이 오늘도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